과학텔러.
여러분은 바다 괴물 하면 무엇이 떠오르는가? 대왕 오징어 크라켄, 네스호 괴물 네시 모두 한 유명하는 괴물들이지만 이 영상에서 다룰 괴물도 그들 못지않게 유명하다. 바로 메갈로돈이다. 메갈로돈은 약 150만 년 전까지 살았던 초대형 상어로 그 무시무시한 모습 덕분에 영화의 소재가 되기도 했다. 그런데 놀랍게도 메갈로돈이 아직 살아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이 메갈로돈 생존설은 메갈로돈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주기율표의 25번 원소 망간과 관련되어 있다. 이야기는 1873년 영국의 연구선 챌린저호가 태평양으로 출항하면서 시작된다. 승무원들은 거대한 물통을 바닷속 깊이 내려보내 해저 바닥에 무엇이 있는지 조사했다. 그곳에는 희한하게 생긴 물고기와 함께 망간이 들러붙은 거대한 상어 이빨이 있었는데 일반 상어 이빨보다 훨씬 컸다. 고생물학자들은 이 초대형 상어를 큰 이빨이라는 뜻의 메갈로돈이라 불렀다. 그리고 메갈로돈이 길이는 15m, 몸무게는 50톤에 이르며 시속 80km로 헤엄쳤을 것이라고 추정했다. 메갈로돈은 주로 고래를 잡아먹었는데 환경 변화로 고래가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자 굶어 죽어 멸종한 것으로 짐작됐다. 여기까지는 과학적으로 큰 문제가 없다. 문제는 바로 망간 때문에 시작되었다. 과학자들은 망간이 상어 이빨에 얼마나 빨리 들러붙는지 대략 알고 있었다. 천년에 0.5에서 1.5mm쯤 쌓였는데 이걸 바탕으로 계산하면 메갈로돈이 최소한 150만 년 전에 멸종했다고 추정할 수 있었다. 그러나 어떤 메갈로돈 이빨은 약 1만 1000년치의 얇은 망간으로 덮여 있었다. 이것은 진화의 역사에서 아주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은 무시무시한 메갈로돈이 지금도 바닷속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확신했다. 메갈로돈 생존설은 51 구역이나 케네디 암살에 관한 의혹처럼 결코 수그라들지 않았다. 심지어 메갈로돈이 어두운 심해에서 크라켄과 싸우며 살아가고 있다는 소문도 돌았다. 그처럼 거대한 상어가 왜 눈에 띄지 않느냐는 질문이 제기되면 깊은 바닷속에 살기 때문이라는 핑계가 돌아왔다. 그러나 자세히 조사해보면 메갈로돈 생존론자들의 논리는 와르르 무너지고 만다. 망간이 얇게 붙은 이빨은 해저의 기반암이라는 곳에서 비교적 최근에 떨어져 나온 것인데 이곳에서는 망간이 들러붙지 않는다. 다시 말해 망간이 얇다고 해서 그것이 이빨의 나이에 대한 증거가 되진 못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메갈로돈을 보았다는 목격담도 있지만 이야기에 등장하는 메갈로돈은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이라 믿을 수 없다. 따라서 종합하면 다른 객관적 증거가 없는 한 메갈로돈이 살아남아 있다고 결론 내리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 그런데도 메갈로돈 생존설이 유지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아마도 무언가가 사실이기를 간절히 바라는 욕망 때문일 것이다. 메갈로돈과 망간 원소에 투영된 사람들의 욕망 이야기. 가짜 정보가 판치는 요즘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을까? 이 콘텐츠는 샘킨의 책 사라진 스푼에서 일부 발췌 및 재구성한 것입니다. 주기율표에 얽힌 광기와 사랑, 그리고 세계사, 사라진 스푼.